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오늘 그 구독자분 한 분께서 그 후열 처리에 대해서, 용접하거나 후열 처리에 대해서 좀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좀 연락 오셔가지고요. 요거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 ASME B31.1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열, 그러니까 post welding, 용접 후에 열처리, 후열 처리인데요. 여기 P number라는 게 있죠. P number가 1번부터 이제 10번까지 쫙 되어 있고요. P number 쫙 있고요. 그다음에 유지 온도 범위, 후열 처리 온도 범위, 유지 온도 범위, 그 다음에 시간이 있습니다. 유지 시간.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그 후열 처리 할 때 보시면 이제 커버가 있으면 여기 시간이 있고 온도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려서 유지 이렇게 선행 이렇게 보통 하는데, 여기 이제 여기 유지 시간이 이제 유지 온도고 유지 시간이 있겠죠. 그 보면 용접부 두께별 온도 유지 시간인데, 그러니까 모든 뭐 하지 마라 이런 건 없고요. 다 해야 된다는 거죠. 후열처리는 다 해주는 게 좋고요. 해야 됩니다. 보시면 2인치 이하는, 두께가 2인치 이하는 1시간, 인치당 1시간이고요. 최소 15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시간 됐고요. 그 다음에 2인치 이상이 되면 2시간 플러스 2인치를 초과하는 1인치마다 15분씩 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이. 그 다음에 이제 P number라는 건 뭐냐면 앞에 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건 예열, preheating에 대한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 P number 있잖아요. P number가 쫙 있고, 예, preheating은 보시면 예열은 이제 탄소강하고 이렇게 P number 이렇게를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죠. 1번이 탄소강, 그 다음에 합금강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하이 고합금, 마르텐사이트, 페라이트, 오스테나이트, 니켈 alloy 이렇게 좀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께들 나와 있고, minimum preheating, minimum 온도 나와 있습니다. 미니멈. 이건 도 F 도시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보시면 이제 P number가 이제 용접하고자 하는 모재를 재질 특성에 따라 분리해 놓은 번호로요. P number는 PQ 테스트 수를 줄이기 위하여 화학 성분, 용접성 및 기계적 성질에 따라 비슷한 성질을 갖는 재질별로 구분하고 같은 부류의 어느 한 재질에 대한 PQ로 여타 재질에 대해도 qualify를 줄 수 있다. 또한 P number 분류에 들어있지 않은 재질의 경우 모재의 화학 성질 및 기계적 특성을 기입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1번은 탄소강하고 탄소강이죠. 탄소강. 그 다음에 페라이트계 합금강, 3번 합금강, 페라이트계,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 마르텐사이트계, 페라이트계 가다가 8번이 이제 오스테나이트, 스테인리스강. 그다음에 9번이 페라이트계 합금, 페라이트, 페라이트 쭉 가다가 duplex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르텐사이트계, 페라이트계 이렇게 됐습니다. 합금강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P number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좀 중간에 좀 스킵하겠습니다. 스킵하고요. 여기 preheating DIN 쪽에서 용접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 DIN에서 보면 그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 저기 CEQ 그 탄소 당량이라고 있어요. 탄소 당량이 있는데요. 당량 값을 계산해 가지고요. 계산해서 추천하는 예열, 후열이 아니고 예열 온도가 있고요. 보시면 이 값이 K 값을 했는데, 예, 아까 보시면 CEQ나 K나 같은데, 예, C 탄소 당량 equivalent라 해가지고 EQ는 예, 보통 이제 기본 여러 좀 약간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탄소, 그러니까 탄소량 이 값을 계산하는 겁니다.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면 합금 성분을 계산하는 거죠. C% 더하기 2분의 P 퍼센트죠. 또 5분의 예, 크롬 5%라고 제가 크롬, 몰리브덴, 바나듐 다 퍼센트입니다. 더하기 예, 6분의 망간 더하기 15분의 니쿠, 니켈 플러스 구리 다 퍼센트고요. 더하기 24분의 규소. 이걸 이제 다 더합니다. 더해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이 CEQ나 K 값이나 같이 보시면 되고요. 자, the welding suitability, 용접성, 용접이 적절하냐, 용접의 특성, 적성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이 K 값이 크면 이제 용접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용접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결국 뭐냐면은 그 용접하고 나서 바로 급냉부에 마르텐사이트가 생기면서 균열, 예, 균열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용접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그러면 K 값이 0.4보다 작으면 good, 용접성이 좋다. 그러니까 preheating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K가 0.45 이하 되면 not necessary, preheating이 필요 없습니다. 좀 전열 처리, 그러니까 예열 말씀드립니다. 후열 아니고 후열은 무조건 다 해야 되고요. 근데 K값 계산해가지고 0.4, 0.6은 is limit 좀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결국 preheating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4가 넘어가면요. 이건 이제 보정 불가라고 되어 있는데 그만큼 용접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preheating 해줘야 되는데 보시면 0.45까지는 하지 마시고 0.45, 0.6은 100에서 한 250도까지 용접하기 전에 preheating, 예, 이상 되면 250, 350도까지 해서 preheating을 하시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예열입니다. 예열. 여기 아까 탄소 당량 5분의 크롬 5, 6분의 망간, 15분의 니쿠. 그래서 이 중에서 필요 없는 건 빼버리면 됩니다. 빼고 계산하면 됩니다. 여기 같은 거고, 이게 독일에서 이제 DIN에서 나와 있는 자료고요. 이거는 나눔수, 이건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그 P number 아까 나와 있었고요. P number 나와 있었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preheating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렇게 ANSI ASME에서 나와 있지만 아까 DIN에서는 그 어떤 범위가 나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K 값을 계산해 가지고 100에서 250, 250, 350 정도면 충분하다. 그렇게 맞추면 되고요. Preheating이고요. 예열에 대한 거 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용접하고 나서 후열 처리죠. 후열 처리는 여기 예, 그룹별로 해가지고 탄소강 같으면 600에서 650도에서 1시간 정도, 2인치 이하는 초과되면 2시간 플러스.
추가되는 거 15번식에서 이렇게 해서 후열 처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해서 후열 처리 연결해서 전열 처리, 탄소 당량, 당량값, K값 같은 거고요. 이렇게 계산해서 우리가 하는 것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후열 처리는 이렇게. 후열 처리 목적이 뭐였습니까? 그러니까 전열 처리하고 후열 처리 목적이 이제 잠깐 보시면, 이제 말씀 나온 김에 잠깐 말씀드릴게요. 전열 처리는 이런 거죠. 예열, 전열, 후열 두고 전열 처리. Preheating이죠. Pre HEATING. 팅은요. 1번 온도. 온도는 아까 100에서 한 350도까지. 이거는 K값 계산해 가지고 K값 또는 CEQ 같은 거죠. Equivalent 계산해 가지고 맞는 거 쓰시면 되고요. 온도 이렇게 됐고 용접하기 전입니다. 목적은 그 용접하고 나면 그 HAZ가 두 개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용접하시면 이렇게 bead가 있고요. 요걸 크게 볼까요? 이렇게 HAZ, 여기 이제 여기 HAZ입니다. HAZ. 용접 열영향 heat effect zone HAZ, bead 말고 HAZ. 이걸 반 나눌게요. 반 나눠가지고 안쪽은 결정입이 커지는 조립 HAZ, 입자 커집니다. 온도 높기 때문에 이건 용접 금속에는 세립 HAZ 이렇게 되죠. 모재 이렇게 됩니다. 모재, 세립 HAZ, 모재입니다. 자, 그러면 조립은 급냉이 됩니다. 얘는 선행이 되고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게 탄소강, 만약에 페라이트계니까 페라이트계고 오스테나이트는 아니고요. 페라이트계고 얘는 탄소강이다 그러면 bead 말고 HAZ 쪽에 여기 급냉구역이거든요. 급냉구역이면 이게 주조니까 그냥 주조 상태니까 이거 놔두고요. 여기 급냉이 되면서 뭐가 생기냐면 여기서 다다다다다다다 martensite 생깁니다. 여기가 급냉이다 보니까 martensite. 그럼 요 범위 여기 1500도 녹았고요. 요 900도, 요거 500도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요 사이. 그러니까 여기 1번, 1번, 2번, 1번 영역, 여기 1번 영역, 여기 안쪽. 여기가 martensite로 바뀝니다. Martensite. 그럼 균열됩니다. 균열. 그래서 이게 급냉이 되면서 쫙 균열이 발생될 수 위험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쫙 이렇게. 그럼 C equivalent 값이 클수록. 그래서 아까 C equivalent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0.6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0.6 초과되면요. 초과되면 is not guaranteed. 보장 불가. 용접, 그러니까 그만큼 위험하다는 겁니다. 위험하다는 거죠. 그러면 급냉 때문에 martensite 생기기 때문에 목적이 결국 HAZ의 조립 HAZ의 martensite 생성에 의한 균열 방지 목적입니다.
급냉 생기니까. 그럼 대책은 뭡니까? 선행시키면 되겠죠. 이쪽은 선행이니까. 그럼 뭐 선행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 급냉된 이유가 뭐였습니까? 온도가 높은 한 1400도에서 모재가 heating하지 않으면 20도인데 1400에서 20도로 내려오는 이 구배, 온도 구배가 크기 때문에 이 빠지는 이게 속도가 빨라집니다. 근데 이쪽 세립 쪽은요, 900도 이하 이쪽에는 이 구배가 늦기 때문에 늦어요. 그래서 선행, 급냉이 되는 거예요. 너무 높기 때문에 높은 온도에서 나 정도. 그럼 이걸 선행으로 바꾸는 방법, 전체 올려버립니다. 그 온도를. 베이스 용접하기 전에 전체를 올려서 한 350도나 300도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구배가 줄어드니까 이게 선행으로 바뀝니다. 급냉이 되더라도 마르텐사이트가 천천히 바뀌니까. 합금강 같은 경우는 선행에도 마르텐사이트 바뀌잖아요. 천천히 바뀌니까 그만큼 변형, 마르텐사이트는 팽창 뒤틀림이 생기는데 이 변형을 좀 이렇게 완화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반드시 선행시켜야 된다. 마르텐사이트를 생기지 않게 하거나 생기더라도 천천히 생기게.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preheating하는 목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조립 해즈의 마르텐사이트 생성에 의한 균열 방지 목적. 이게 전열처리입니다. 전열처리. 예, 그렇게 해서 preheating 해줍니다. 후열처리는 뭡니까? 후열처리는요. Post 목적은 해즈 전체에 인장 잔류가 남는 문제가 되겠죠. 후열처리는. 후열처리는 보통 post welding heat treatment PWHT라고 부르고요. 일본 온도는 아까 온도 나와 있죠. 있었죠. 후열처리 온도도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예, 나와 있잖아요. 그 그룹별로 나와 있어요. 그룹별로 나와 있고 600에서 56. 자, 합금강 같은 경우는 한 800까지 올라가죠. 그러니까 온도는 약 제일 낮은 게 600도죠. 600도. 600도에서 A1 직하. A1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A1 얘기할 때 있었죠. 탄소강은 몇 도입니까? 탄소강 그 유명한 A1이 723이고요. 유명하죠. 합금강은요. A1에 합금강은 이 종류가 너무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는 뭡니까? 평균 약 810도라 그랬잖아요. 810도 넘어가면 됩니다. 보시면 합금강도 보십시오. 800 안 넘어갔죠. 자, 밑에 있죠. A1 직하입니다. 예, 그 다음에 2번 목적이 뭡니까? 목적은 얘는 용접하고 나면 해즈 전체의 인장 잔류입니다. 이게 위험하죠. 인장 잔류 응력 제거 목적입니다. 응력 제거. 자, 이게 용접하고 나면요, 해즈가 이렇게 절반 나눌게요. 해즈 있다고 다 당겨집니다. 이렇게 딱 당겨져요. 쫙 당겨옵니다. 당겨오면 이게 인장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덮어가지고 heating 코일로 감아가지고 이렇게요. 시간은 이렇게 1시간 내지 2시간 이렇게 해서 전체 풀어주는 거죠. 당겨왔던 걸 풀어주는 거. 인장 잔류가 위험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인장 잔류가 생기면 SCC가 생길 수 있죠. 스트레스, 인장 잔류, tensile stress.
더하기 만약 부식이 되면 어떨까요? CORRO SION equal cracking 되잖아요. 균열이 되니까 위험하잖아요. HKING. 그래서 그 유명한 SCC 방지 목적으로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또 자세한 내용들은 우리 저 재생 목록 저기 제 그 유튜브 보시면 재생 목록이 있거든요. 그 용접을 따로 해가지고 한 30 몇 개 영상이 들어있습니다. 그거 같이 보시면서 하시면 이해 좀 되실 것 같고요. 나중에 또 추가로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좀 중복된 내용도 좀 있습니다. 예, 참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